작년과 다르게 올해가 너무나 자영업자들에게 큰 고통을 주고 있는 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자영업자들이 힘들어하고 있는 부분 고충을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거기에 대한 후속 조치는 우리 당대표님께서 가지고 계시는지.
타다에 대해서 확실한 명확하게 당 차원에서 합, 합법적, 합법적이나 불법적인 것을 명확하게 밝혀줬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들어 여성에 대한 범죄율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런 범죄에 대한 예방책이나 대책들이 있는지.
청년 취업 문제로 여러 가지 해결책들이 제시되고 있지만 여전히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이고 해결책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늘 들어오던 문제들입니다. 사실은 굉장히 우리 사회에 팽배해 있는 문제들인데 먼저 어, 자영업자 이야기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정의당 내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계시죠. 또 입장이 되게 갈라져 있습니다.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해서 힘들다라는 또 부담이 된다는 자영업자도 계시고 어, 또 그것이 반가운 또 저임금 노동자도 있고 또 이것이 부족하다라고 이야기하는 노총이 있고 민주노총이 또 있고 정의당 측에서도 사실은 좀 더 속도를 내야 된다는 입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다른 이해관계들을 어떻게 다 조율하고 이끌고 갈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한 답변을 조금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네.
어, 세계에서 자영업자가 그리스 다음으로 제일 많은 나라가 한국입니다. 아, 경제 규모로 볼 때 가장 적정한 지수를 백이라고 하면 한국은 백구십을 넘고 있기 때문에 대략 적정 규모보다 두 배 가까운 자영업자가 있다라고 봐야 될 정도입니다. 그만큼 자영업자가 많은데요. 어, 이 자영업자가 많다는 것은 경쟁이 그만큼 크다는 것이고 그만큼 어, 어, 생계를 이어가기가 어려운 지점들이 발생한다는 거죠. 이것은 일자리가 없기 때문에 발생한 문제이기 때문에 일자리 문제를 일차적으로 늘리기, 늘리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큰 틀에서 보면. 그래서 사회적 인프라와 사회복지 영역, 아, 이 영역의 일자리를 늘려서 한편으로 지속 가능한 성장과 일자리를 늘리는 문제를 고민해야 된다고 보는데요. 한국은행은 고용 유발 계수가 가장 큰 분야가 보건복지 분야라고 이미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장기적인 일자리 문제로만 접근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는 상가 임대료 문제를 해결해야 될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현재 어, 단기적으로는 현재 구 퍼센트 이내의 인상으로 어, 정리되어 있습니다만 이것도 어, 소비자 물가 상승률과 연동해서 두 배 정도, 이렇게 되면 이제 대략 사 퍼센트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로 어, 상가 임대료 문제를 어, 정비하는 것이나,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어, 가맹점과 대리점에 대한 불공정 행위 근절 문제, 어, 필수 품목을 구입을 강요한다거나 하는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도 어, 적극적으로 좀 대책을 어, 내려갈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물론 근본적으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한국 사회 토지와 아, 주거, 아, 이 땅의 문제로부터 비롯된 임대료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토지개혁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최저임금이나 뭐 이런 부분과 같이 얽혀져 있는 여러 가지 다른 이해관계를 어떻게 조율을 하실 것인가를 좀 여쭤봤었는데, 어, 자영업자 얘기를 하셨습니다.
네.
심상정 후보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선 이제 우리 자영업자들께서 정의당은 노동자들만 위하고 <laughs> 자영업자들 대책은 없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건 오해입니다. 이천육 년도에 우리 대한민국 정치인 중에 그 대형마트 규제 법안을 최초로 낸 사람이 저고, 일관되게 카드 수수료 인하나 소상공인 기본법 등 자영업자들을 위해서 싸워왔다는 말씀 드리고요. 지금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을 누구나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형님은 자영업자고 또 우리 아들은 비정규직 노동자입니다. <laughs> 어느 손가락 하나 깨물어서 아프지 않은 손가락이 없는데, 중요한 것은 정부의 어떤 정책이 이, 이 갑을관계를 민주화해서 어, 해결해야 될 문제를 을들의 싸움으로 몰아가고 있다. 이것이 저는 가장 에, 그, 어, 우리가 그 비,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네. 네.
일단 자영업자들 큰 고, 가장 큰 고통은 이제 결국은 조물주의 건물주라는 거거든요. 일 년 동안 열심히 일한 것을 어, 결국은 다 임대료로 내줘야 되기 때문에 에, 이 임대료 문제에 대해서 획기적인 대책을 저희가 추가로 내겠다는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는 어, 갑질 경제를 개혁하는 것입니다. 결국 대기업과 원청 그리고 프랜차이즈 본점과 대리점, 가맹점과의 갑질 문제를 해결해서 일본처럼 예를 들면 뭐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최저소득 보장제도를 도입해서 과다 출점을 막게 한다든지, 그래서 일정한 매출을 보장하는 거죠.
네.
또 뭐 맥도날드가 구십 년대에 이미 식자재 관여를, 그러니까 식자재 구매업을 손뗀 것처럼 이제 협동조합 같은 걸 구성해서 식자재 그 공동 구매를 정부가 돕거나 이런 방식을 통해서 중소기업과 자영업자들이 소득 여력을 가져야 최저임금 인상도 감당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 가장 핵심적인 것은 중소기업과 중소자영업자들을 위한 과감한 갑질 경제 개혁이 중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타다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어, 요새 굉장히 뭐 불거지는 문제이기도 하죠. 플랫폼 비즈니스 그리고 택시 산업 간에 이제 갈등이 있는데 앞으로 이런 일은 계속 일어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먼저 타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 부탁드리고요. 불법이라고 생각하시는지 합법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계속 있을, 특히 자동화로 인해서 지금 기술직 노동자들한테는 끊임없이 위협으로 다가오게 될 텐데 이게 뭐 다가오는 미래의 불가피한 변화라고 보고, 그렇다면은 노동권 보장에 집중을 해서 투쟁을 해온 정의당은 앞으로 어떤 길을 가려고 준비를 하고 계시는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양경규 후보님께 먼저 여쭤봤으니까 이번 심상정 후보님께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타다의 경우는 그 여객 자동차 운수사업법상 저는 위법 행위로 봅니다. 이미 이제 고발을 했기 때문에 법원이 에, 그 잘 결정해 주기를 바랍니다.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지금 사 차 산업혁명, 또 뭐 공유경제, 또 신산업이 이제 밀려오지 않습니까? 뭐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근데 가장 핵심적인 것은 어, 이 전통산업에서 신산업으로 전환하는데 그 비용을 누가 댈 것인가의 문제라고 봐요. 어? 그래서 이 비용을 말하자면 정부와 기업이 감당할 수 있을 때 이 새로운 전환이 의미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제가 택시를 탔더니 택시기사분들께서 먹게, 먹고 살게는 해줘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택시 면허라는 것은 사실 사업, 저 택시 운전자들은 노후 보장이거든요.
네.
근데 그것을 택시 노동자들의 희생을 어, 전제로 해서 어, 지금 공유경제니 뭐 또 신산업을 밀어붙인다는 것은 어, 그것은 그 성공하기 어렵다. 사람 중심 경제가 아니다.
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래서 아까 사 차 산업혁명은 사실 우리 시민들 입장에서 보면 일생의 직업을 몇 번씩 바꿔야 될 에, 의, 사, 상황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단지 기술 혁신의 문제로만 좁혀서 봐서는 안 된다. 아, 우리 에, 시민들이 에, 자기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어, 말하자면 재교육을 강화한다든지 또는 그, 어, 교육 훈련을 전직을 에, 지원한다든지 실업급여를 늘린다든지 보다 근본적으로 어, 기술 혁신의 비용을 공유해서 기본소득을 검토한다든지 이런 사회 혁신의 전망 속에서 준비해 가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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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양경규 후보님.
어, 전 뭐 타다가 일단 불법이냐 합법이냐 이렇게 두 개로 잘라서 얘기하면 법적으로 합법인 것과 국민의 정서나 감정에 비춰볼 때 이것이 어떤 문제를 갖고 있는 거냐 하는 것은 조금 다른 문제인데요. 어, 타다는 어찌됐든 운송사업법과 근로자 파견법의 빈틈을 파고들어서 합법을 가장했지만 제가 보기엔 사실은 대단히 문제가 많은 사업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기술혁신 얘기했는데요. 우리 심상정 후보께서 좋은 말씀을 하셨다고 보는데요. 국가가 여력이 있을 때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사 차 산업혁명과 같은 혹은 또 지금 얘기된 타다와 같은 이런 공유경제를 어떻게 발전시킬 것이냐고 할 때 핵심적인 것은 그것을 국가 혹은 공공성을 갖고 있는 지방자치단체 또는 사회적 기업들이 이것들을 운영하면서 한편으로 어, 공공이 책임지는 구조를 통해서 노동권을 확보하고 한편으로 산출되는 이윤을 공적 자금, 공공기금으로 지출함으로써 이 영역들을 좀 확장시켜가는 것이 중요하겠다.
네.
이 영역은 확장될 수밖에 없는데 이것을 민간 자본의 독점이나 또는 값싼 노동력을 가지고 이윤을 확보하는 수단으로 활용하기 시작하면 공유경제의 의미가 퇴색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